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1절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부터 45절까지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고 그날 믿는 사람의 숫자가 약 3,000명이나 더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며 빵을 떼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임했는데 사도들을 통해 기사들과 표적들이 나타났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함께 쓰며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오늘은 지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땅에 처음 세워졌던 지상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부흥케 했던 요소들, 그럼에도 현대교회에서 잃어버리고 있는 것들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영원히 살게 되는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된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교회 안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성령을 통해 큰 부흥이 일어난 것이죠. 그 인원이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자, 저희 교회를 포함한 이 땅의 많은 지상교회들이 소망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를 소망하죠. 자, 그래서 그것들을 위한 방법들로 교회 안에 좋은 시설을 갖추어 놓으려고 하고 또 삶에 유익이 되는 프로그램들이나 선한 일들, 지역을 섬기는 봉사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오게 하려고 온갖 힘을 다합니다. 그러면서 목적은 영혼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해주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구원, 영생이라는 것은 성도가 어떤 무엇인가를 해냄을 통해서 어떤 자격 조건을 갖춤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율법사가 찾아와서 예수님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는데 내가 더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좀 알려주십시오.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한 율법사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문을 하시죠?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라고 물으시죠.
자, 율법사 당신은 누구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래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당신은 이 역사 가운데 사탄, 마귀라는 강도를 만나서 거반 죽은 상태의 사람이고, 그런 당신을 유다 땅에서는 전혀 사랑받을 수 없는 사마리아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율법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 우리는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많이 모이는 것을 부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다해 사람들을 교회로 모이게 하는 것을 전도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렇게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리바이벌, 부흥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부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부흥을 위해 교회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교회가 한 일, 교회의 리더였던 사도 베드로가 한 일은 복음을 전해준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40절까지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그 일을 위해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그들에게 전달해 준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어요. 여기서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라는 그리스어는 마음의 심한 죄책감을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이야기했는데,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말씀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니 자신은 그 사랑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형편없는 죄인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벌거벗은 모습이 드러난 것이죠. 이전에는 자신이 세상의 직위, 위엄, 권위라는 옷을 입고 있었고 자기가 아무렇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이 복음을 통해 드러난 겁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사실. 성령이 이것을 알게 하신 것이죠. 자신들은 사탄 마귀라는 강도를 만나서 거반 죽게 쓰러진 사람임을 알게 된 겁니다. 자, 베드로가 자, 여러분들 바르게 사십시오. 그렇게 바르게 살기 위한 어떤 교훈이나 도덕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좋은 친구를 많이 가십시오. 포지티브한 긍정적인 thinking 가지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거 아니란 말입니다.
이 세상을 잘 살아가기 위한 방법론을 가르치거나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자, 여러분들 이제 흩어져서 아무나 가서 이 교회로 데리고 오십시오 라고 시킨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을 다해 우리 교회를 한번 채워보자 라고 인간의 열심을 부추긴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들인지 그 안에 담겨진 우리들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를 전했는데 사람들이 울며 회개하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은 그냥 3,000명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의 숫자가 3,000명이었다라고 얘기해요? 믿는 사람들의 숫자. 믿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여기서 지금 다 숫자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의 숫자만 성도로 세워지는 겁니다. 무엇을 믿는 사람들의 숫자예요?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라는 강도를 만나서 죽어있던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구나. 그분이 나에게 기름을 발라주시고 나를 치료하시고 자신의 피를 흘려 나를 치유해 살려내시고 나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구나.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것을 부흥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시대가 변해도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교회에서 자기 자랑, 자기 자존심, 자기 가치나 챙겨내려고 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아무런 사람이나 그저 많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이 부흥이 아닙니다. 부흥을 위해서 먼저 복음이 선포돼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잘 정착할 방법론이나 세상의 떡, 세상의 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바로 그것이 선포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preaching, 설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초기 교회 안에는 복음이 선포되고 설교되었습니다. 복음이 선포되자 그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회심을 한 거죠. 회개, repentance 한 것이죠. 그러니까 부흥이라는 것은 돌아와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의 메시지를 듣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부흥인 것입니다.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을 보면 크리스천과 믿음, 크리스천과 페이스라는 두 사람이 거룩한 도성을 함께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유혹들 앞에서 서로를 꼭 붙들고 서로를 격려하면서 이 신앙의 여행을 같이 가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곳곳, 이 세상 곳곳 좋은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 이 세상에 다 정착하고 마는데 함께 떠났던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과 이 페이스, 믿음이라는 이 두 사람만 서로를 꼭 붙잡고 결국 거룩한 도성까지 간단 말이에요. 이처럼 세상을 떠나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바라보며 함께 신앙의 길을 가는 사람들로 교회가 채워지는 것, 그것이 부흥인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이 교회 안에 있는 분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크리스천과 페이스처럼 서로를 붙잡고 격려하고, 안 돼, 우리가 여기서 쓰러지면 안 돼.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수가 3천여 명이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그런데 단지 수만 많아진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세상에 볼 수 없는 모습이 그들 안에 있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2장 43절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임했는데 사도들을 통해 기사들과 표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아멘. 자, 보시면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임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모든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에요. 자, 교회 밖에 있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던 당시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 모였던 그 사람들을 보고 두려워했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 두려움을 앞에 보시면 그리스어로 phobos라고 합니다. phobos. 자, 이 단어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나타남, 하나님 나라의 현현과 관련된 경이로움이에요. 이 세상에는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눈에 보여졌을 때 나타나는 두려움과 경이로움을 phobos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단어가 구약에는 이렇게 사용되었어요. 신명기 11장 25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 땅의 백성들이 여러분을 두려워하게 만드실 것이요 아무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을 것이요. 한번 보세요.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을 보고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포보스예요. 왜 두려워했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행진을 그들 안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로 인해서, 응? 홍해를 말리신 일들, 그 이집트에 내리신 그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진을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의 행진으로 본 것입니다. 바로 가나안 사람들 눈앞에서 보여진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 그 모습에 대한 두려움, 경이로움, 이것을 포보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초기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지금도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revere입니다. Revere. 자, 우리가 목회자들을 reverend라고 부릅니다. Reverend. 이 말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성함 앞에 보면 REV 점 이렇게 찍어놓잖아요. Reverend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사람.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reverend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정치를 말하고 세상이 주는 성공이나 명성이나 물질로 채워지는 것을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말이나 되는 것이 reverend이 아닌 것이죠. 교회가 세상 정치나 어떤 세상의 그런 정치 이데올로기에 의해 움직이고 휘말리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잖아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죠. 목회자들은 교회 안에서 세상의 성공주의, 인본주의, 세상 정치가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장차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그 나라의 삶의 원리를 성도들에게 보여주며 하나님의 청지기로 교회에 존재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들을 reverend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포보스를 느꼈다는 것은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모습의 구체적인 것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자, 사도행전 2장 44절부터 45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함께 쓰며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된 성도들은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로 다른 이들의 필요를 채워줬습니다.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게 나타나고 있어요? 세상은 자기를 채우는 일에 기를 쓰고 몰두하죠. 응? 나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공하려고. 더 많이 갖기 위해서. 그런데 이 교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아니 자신의 것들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줘. 이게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경이로움이었습니다. 그 교회 안에는 나라는 것이 없었던 거예요. 아, 왜 내 생각대로 안 해? 왜 나한테 이렇게 대해? 이게 세상 사람들의 생각 아닙니까? 내가 늘 중심에 있는 거. 근데 교회 안에는 내가 없어. 내 것이 없어. 다른 사람들을 살려내. 나의 것이 아니라. 그런 청지기 의식, stewardship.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오직 자기만을 생각하고 나한테 조금만 한 10번 잘하다가 한두 번 서운하게 하면 밉고 고마운 거 기억이 안 나지. 적으로 간직하고 늘 자기중심적이고 내가 채워지는 것을 복이라 여기며 살아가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 틈에서 어떻게 이런 일, 나의 것을 다 주어 다른 이들을 채워주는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자, 여러분 한번 자신을 잘 점검해 보세요. 자, 그것은 그들이 성령을 통해서 이전에 알지 못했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보고 그것을 소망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너무도 엄청나서 나는 너무도 많은 것을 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 나는 너무나 많은 것을 이미 소유했다. 너무도 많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임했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내 자존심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나를 향해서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는 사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음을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소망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의 믿음의 근거로 삼고 계십니까? 그들이 크리스찬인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그렇기에 잠시 지나가는 이 땅에서 자신에게 주신 시간이나 물질이나 명성들은 누군가가 나처럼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위대한 유산, 누군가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는데 사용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라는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크리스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경이로움으로 비춰지는 것이고요. 성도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보고 그 나라를 향해 신앙의 길을 떠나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에서 건져내어진 사람, 에클레시아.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세상을 등지고 이 신앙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이것이 부흥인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자기 생각하고 자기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신앙의 목적 삼고, 그래서 자기 자랑하고 자신의 경험과 믿음이 자랑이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로막는 교회 안에 심겨진 가라지인 겁니다, 여러분. 영등포 역 부근 뒷골목에는 요셉 의원이라는 병원이 있습니다. 요셉 의원. 병원을 개업하려면 부자 동네에서 개업해야 성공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게 병원 개업의 지혜랍니다. 그런데 이 요셉 병원은 영등포역 부근 가면 한 사람이 겨우 누울 수 있을 만한 그 한평 남짓한 방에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쪽방촌 안에 병원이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는 진료 시간이 밤 저녁 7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환자가 오는 시간까지 진료를 계속해요. 현직 의사에서 은퇴하신 분들과 현직에 계신 분들 중 이게 어떤 콜링, 소명을 가지신 분들이 근무를 마치고 여기 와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낮에 자신이 속한 병원에서 하루 일과 마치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수고한 자신을 위해서 뭔가 즐거운 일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다시 요셉 의원으로 와서 돈 하나 될 것 없는 사람들을 진료하는 거예요. 이 병원에 오는 사람들은, 환자들은 돈 하나 내지 않고 진료받고 약도 받아갑니다. 돈 하나 안 내요. 환자들 대부분이 쪽방촌에 거하는 분들이거나 홈리스들입니다. 홈리스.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곳은 우리들에겐 천국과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봉사하시던 한 의사 선생님께서, 선생님 왜 여기 와서 이렇게 진료하시는 겁니까? 아까 물어봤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처음 치과 수련의 시절에 봉사를 갔었답니다. 처음으로. 봉사를 가서 처음으로 자기가 이 기술로 치료를 해드렸는데 그때 그분이 자기가 해준 치료 후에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에게 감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때 마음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내가 이 일을 하기를 정말 잘했구나. 그랬는데 수십 년 동안 그것을 잊고 살아왔대요.
그런데 제가 그때 그 마음을 이곳에서 다시 경험하게 됐습니다. 내가 도움을 주는 곳이 아니라 이곳이 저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 마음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었어요. 이곳이. 자신의 치료할 때마다 그 사람들이 눈물 흘리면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이렇게 해주시니 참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보내시죠. 각자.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더 편함과 더 고급짐, 대우들, 편안한 삶을 위해 돈 벌고 명성을 쌓아나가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살잖아요. 그러니 value가 있어야지 학교도. 이 세상 사람들이야. 그러나 성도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놓으신 그곳에서 반사해내는 거예요. 나를 반사해냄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습니다라는 것을 세상에 반사해내는 거예요. 돈 안 되는 사람, 나올 거 탈탈 털어 나올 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물질, 탤런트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줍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 누군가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이런 것이군요. 나 같은 사람도 사람 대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거군요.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삶의 모습이 바로 전도이며, 이렇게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 이것을 부흥, 리바이벌이라고 하는 겁니다. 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들로 인해 누군가의 눈에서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일을 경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이런 것이군요. 이런 적 있으세요, 여러분? 아니, 혹시 그와 반대로 다른 이들의 눈에서 아픔의 눈물이 흐르게 한 적은 없으십니까? 내 것을 채우기 위해서, 내 알량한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자기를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을 찌르는 그런 삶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수로 행하는 삶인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나라는 존재의식이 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순례하는 신앙 공동체, 우리는 이 거룩한 도성을 향해 같이 순례하는 신앙 공동체다 하는 그런 의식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가족된 교회다 라는 의식입니다. 그저 하나님 나에게 이거 주세요. 이거 내가 원하니까 이거 주세요. 자기 체험 일색인 것은 여러분 성도의 기도가 아닌 종교인들의 신에 대한 주문에 불과한 것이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반사되게 해주세요, 주님. 이렇게 나를 주장하는 나를 낮추어 주세요. 더 낮아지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누군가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해주십시오. 나를 통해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신앙의 길을 함께 걸어가게 해주세요. 이 위대한 유산을 얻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성도들에게서 나오는 기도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반사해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반사해내요? 여러분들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revere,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경외감을 느끼고 있습니까? 아니, 내 가까운 동료가 혹시 내가 크리스찬인 것조차 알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반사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줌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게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세상에 잘 정착하기 위한 방법론, 소리가 아닌 복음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받을 자격이 없는 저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의 실천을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렇게 큰 것이군요. 내가 받은 것이 너무도 크기에 제가 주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삶이 저를 놓아주시는 곳에서 내가 알게 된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세상에서 대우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게 하시고 주 예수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저희 교회가 부흥케 해주십시오. 또 이 코비드로 인해서 침체되고 있는 교회들이 다시 한번 복음을 온전히 선포하고 부흥케 되도록 하나님 지상의 교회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기도하고 성찬의 떡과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오 주님, 들으면 들을수록 말씀 안에 쓰여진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도 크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기적이고 이렇게 나만을 생각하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주를 알지 못할 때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오 주님, 아무것도 누릴 자격이 없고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장차 거할 영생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길로 향한 신앙의 길을, 세상을 등지고 이 신앙의 길을 걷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스찬과 믿음처럼 하나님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를 붙들고 이 세상의 유혹에 지지 않고 이 신앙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는 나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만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비워진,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만이 이 교회를 통해 반사되고 비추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한 주간 살아갈 한 주간의 삶 위에 주님께서 은혜로 도와주시고 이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이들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쉬지 않도록, 기도가 쉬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